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한때, 지금은 아니지만 한땐 토토 박사 또는 토쟁이, 점쟁이 또는 예언가로 불렸던 오야스 빵대입니다. 쉽게 해서 그냥 잘 맞춘다, 그런 말씀드리고요. 그 스포츠토토에 관해서 썰 풀기 전에 고예림 선수의 인터뷰, 그리고 유혜자 감독위원회 흉내내고 이다영 선수 어퍼컷 비행기 세리머니하고 썰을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예림 선수 인터뷰. 아, 배구 안 볼까요? 됐어요? 아, 나 하기 싫어. 어쩌저쩌 어쩌저쩌. 감정을 실어서. 어파 배구 안 볼까요? 똑같죠, 똑같죠. 원래 이렇게 했는데 좀 뭐 선글라스 때문에 이해해 주시고요. 자, 유혜자 감독위원회. 흥국생명팀에서 브로커 터치아웃에 대해 비디오 판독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판독 결과 노타치로 판독되었습니다. 똑같죠, 똑같죠. 자, 이다영 프리킥! 요. <laughs> 똑같죠, 똑같죠. 자, 바로 썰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예전에 맨 처음에 2000년도 중반에 2010년 아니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신한은행 스포츠토토 환급금이 신한은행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2000 한 몇 년도야? 2015년도였던가 16년도인가 그때 또 기업은행으로 또 바뀌었어요. 정확히 또 잘 기억이 안 나요. 중간에 좀 끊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이걸 안 해야겠다. 근데 안 되겠더라고요. 한 번씩 또 보면은 또 터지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러다가 최근인가 한 1, 2년 전인가 우리은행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저도 얘기했잖아요. 최근에 이제 예전에 뭐 나중에 얘기할 건데 대출 받아서 날려먹은 적도 있었고 1,000만 원 적금 탄 것까지 날려먹은 적도 있었거든요. 그런 건 썰은 나중에 또 해드릴게요. 그러다가 이제 좀 안 하다가 배트맨, 스포츠토토 공식 사이트 배트맨으로 이제 회사 다니면서 그냥 1,000원, 2,000원씩, 10,000원씩 이제 재미로 했죠. 그러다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아예 그냥 10만원씩 봐야겠다 해갖고 월급 그때부터 이제 계속 지금까지 끌고 왔는데요.
근데 이제 그게 왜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은 말이 많고 탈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시죠? 자, 여기 여러분들 그 우리는 제 보자 아무 말 안 하잖아요. 그냥 그 사람들 알아서 5만원짜리로 바꿔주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 안 하잖아요. 응? 뭔지 아시죠? 그게 맞는 거예요. 그냥 교육을 단단히 시켰겠죠. 이제 소저 뭐 손님 오면은 뭐 그냥 뭐 이상한 얘기 하지 말고 그냥 돈만 바꿔줘라. 그렇게 이제 교육을 가르쳤겠죠. 뭔지 아시죠? 예전에 말이 많고 탈이 많았어요. 응? 저 복권방 갔을 때 어땠어요? 그냥 거기서 뭐 12번 고객님, 예, 예, 어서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하고, 그리고 좀, 아, 예, 하고, 토토 그 주문을 예, 하고, 그냥 딱 하고 이름하고 사인해서 사인하고, 알아서, 100만원 예를 들어서, 알아서 5만원짜리로 바꿔주잖아요. 제가 만약에, 아, 그러잖아요. 뭐, 굳이 100만원짜리 바꿔줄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제가 10,000원짜리가 필요하니까 10,000원짜리를 바꿔줘라. 아닌 이상은 알아서 바꿔주잖아요. 뭔 소리인지 아시죠? 응? 뭐가 어쩌네 저쩌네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손님 오면은 어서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뭐, 환금 해주고 그러면 땡이에요. 그잖아요. 근데 말이 많고 탈이 많고 또 이제 자기는 이제 복권 이렇게 도는 거예요. 몇 년에 한 번씩. 예전에도 로또 같은 경우에도 국민은행에서 농협 이런 식으로 바뀌었듯이 그 사람네도 짜증 나겠죠, 당연히. 응? 자기네들이 왜 바꿔줘야 하나 그런 것도 있었겠죠. 그러니까 몇 년에 한 번씩 바꾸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뭐 저는 그렇게 기분이 안 나빴는데 어떤 사람들은 기분 나쁜 사람들이 많이 썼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또 다른 우리은행으로 가가지고 우리은행은 그냥 환급 그냥 돈만 바꿔주면 땡이에요. 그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손님들한테. 그러잖아요. 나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었잖아요. 돈 알아서 주고, 예, 수고하세요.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복권방도 마찬가지야. 복권방도 여러분, 내가 예를 들어 10만원씩 샀어. 하면은 주고, 예, 어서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하면 땡인 거예요. 근데 어디를 가면 뭐가 어쩌네 저쩌네 병신들이 많아서. 안 그래요, 여러분? 어? 어는지 이해가 가요? 예? 사람이 내가 여유가 되니까 10만원, 20만원씩 박을 때도 있지만 여유 없을 때는 5만원도 받고 10,000원도 받고 1,000원도 받고 100원도 박을 수 있는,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뭐가 어쩌네 저쩌네. 예? 뭔 아시죠? 예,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또한 또 여러분들한테 이제 당부 말씀드리는 게, 저는 그때 당시 때 그 복권방에서 바꿔놓는 이제 잘난 척으로 한 게 아니고 저를 좀 무시한 놈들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예? 아, 저 뭐냐 200만 원 바꿔줄 돈 있어요. 막 100만 원 몇 번 그런 식으로 했을 뿐이지. 그리고 저는 어느 정도 띄워줬어요. 그리고 또 그 주인한테는 그 있어요. 그 병신들이 있어. 컴퓨터 앞에서 앉아 있어가지고 이제 무시 못하지 나는 이제 슬쩍 이제 건들긴 하지 이제. 어? 병신들이 지네들은 못 먹으니까. 어? 그리고 10만 원씩도 걸지도 못하고 역배당으로 가지도 못해요. 응? 망치도 그랬어요. 될 수 있는 사람 웬만하면 10만 원씩 까는 사람이요 역배당으로 못 가지. 거의 그 사람들은 다 정배당 갈 거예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역배당으로 가요. 무조건. 그냥 그때 보셨죠? <laughs> BNK 8연패 하는데도 난 그냥 BNK에다 박은 사람이에요. 저는 그냥 가. 근데 앞으로는 50만원 빵, 100만원 빵 안 하려고 그래요. 얘기하죠. 제가 그러니까 처음부터 50만원씩 하면 상관이 없다니까요. 쉽게 얘기해서 계속 한번 터지면 엄청 먹는 거지. 근데 이제 저는 이제 10만원씩만 하다가 대출 알아봤어요. 뭐뭐 저축은행에서 4천만원까지 대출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안 받았어요. 왜 안 받았냐? 7월 달에 돈 끌어, 그때 7월, 지금 10만원씩 계속 충분히 여유가 되니까 10만원씩 때려 박다가 제가 순에 예를 들어서 3, 4천만원 있다 그러면 대출 안 받고, 만약에 뭐 몇백만원 밖에 없다 그러면 저 대출 받으려고 그래요. 그리고 올림픽 때 꼬라 박으려고 그래요. 날라가도 어차피 몰라요. 이번 올림픽에는 농구, 배구가 역배당이 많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전 4배, 5배짜리 4, 5, 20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응? 딱 두 개 딱 집어가지고 복권방 가가지고 200만원씩 찍을 거예요. 아니, 20번 튕겨주세요. Understand? 200만 엄청 까요. 진짜로. 나 그때 7월 달에 4천만 원 대출 받을 거라니까요. 지금 받을 수 있는데 안 받았다고. 그때 받으려고. 그때 받을 겁니다. 저는. 만약 근데 제가 3, 4천만 원 수준에 있어. 그럼 대출 안 받고 15일 동안 올림픽 기간 동안 200만 원씩 때려 박을 거예요. 딱 두 개만. 4, 5, 20. 예를 들어서 20배잖아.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10만 원 박으면 200만 원, 100만 원 박으면 2천만 원이잖아요. 그죠? <laughs> 200만 원 박으면 4천만 원이잖아. 그게 15일 동안 딱 한 번만 먹으면 본전이잖아요. 못 먹으면은 4천만 원 날아가는 거고. 두 번은 먹어야겠네. 예? 잘, 잠깐 진짜로 올림픽만 노리고 있어요. 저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 좀 스포츠 토토는 좀 교육 좀 잘 좀 복권방, 아 씨발, 어떤 병신 같은 년들은 무슨 년놈들은 무슨 막 이것만 갖고 있고 있어. 막 뭐가 저기 막 손 뭐 지네들끼리 얘기하고 손님 오면은 어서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그 정도는 해야죠. 어? 안 그래요? 그러면 물론 당연히 저는 그 집구석 안 가면 돼. 안, 이제 그런 집구석 안 갈 거야. 하지만은 손님이 왔으면 어느 정도 어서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해야죠. 그리고 뭐가 어쩌는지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손님 뭐 예를 들어서 튕기고 그냥 주면 돼. 그리고 내가 도 보고 있는데 확인해 보라고. 아, 취소 안 된다고. 아, 지금 뜨거든요. 아, 보고 있어요. 어? 아, 취소 안 돼요. 아, 보고 있다고요. <laughs> 진짜 좀, 예? 스포츠 토토는 우리은행은 교육 잘 가르쳐서 그럼 손님하고 뭐 어찌저찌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예, 어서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뭐 그것만 하면 땡이요, 끝나는 거야. 그죠? 그런 것처럼 복권방도 저 사람이 잃었던 땄던 막 그런 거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이제 앞으로 두 번 다시는 저는 이제 복권방에서 안 바꾸려고 해요. 우리은행에서 바꾸려고. 우리은행 시비 안 걸려. 그냥 예, 어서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땡. 응? 그래 안 그래 뭐가 어쩌네 저쩌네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뭐든지 아시죠? 저는 올림픽만 노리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복권방에서 하지 저는 사설 안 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예, 참고만 해주시고요. 앞으로 50만원, 100만원 빵 안 할 거예요. 저 땄다 하더라도 그냥 무조건 10만원씩만 꾸준히 하려고 그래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알아주시고, 저처럼 이렇게 허란 소리가 아니고 전 이렇게 한다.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방식이 있고 전문가들의 방식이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의 방식이 있고 빵대는 빵대 공식이 있다. 공식으로 하잖아요. 604만원 들어왔어요. 근데 들어간 돈은 650만원 들어갔다는 점. 그만큼 쳐 박으니까 딴 거예요. 뭐 제가 어쩌다 한 번씩 걸어갖고 딴 게 아니고 매일 10만원씩 하는 사람이에요. 그죠? 뭔 소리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그만큼 햄버거하우스 아시죠? 그만큼 쳐 박았으니까 그만큼 따는 거죠. 그만큼 또 투자 20만원, 30만원씩 빵 해갖고 크게 또 먹을 때도 있고, 운이 좋아갖고. 뭔 소리인지 아시죠? 그만큼 쳐박으니까 따는 이렇게 올라오는 거고, 또 그만큼 투자를 하니까 다른 사람들 10,000원씩 하지만 전 10만원씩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먹는 거고. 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이럴 때는 얼마나 이렇게 해서 8일 동안 한 번도 못 맞춰. 그러니까 번지수를 잘못 잡았어요.
그때 147만 원 먹었을 때 그냥 바로 했으면은 그때 50만 원 빵 박았으면은 그래도 2, 300만 원 먹었잖아. 차라리 그때 했어야 하는데 다 그 이후로 해가지고 8일 동안 거의 50, 50, 200 주고 30만 원씩 주고 300 주은 거예요. 그러다가 차라리 그냥 50만 원씩 했었어야 하는데 또 10만 원 그게 또 맞은 거고. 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렇게 안 하고 무조건 10만 원씩만 꾸준히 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예, 잘 알아듣죠. 무슨 소리인가. 스포츠토토는 복권방 우리은행처럼 그렇게 교육 잘 가르쳐줬으면 하겠습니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뭐 손님한테 뭐가 어쩌고저쩌고 해. 뭐 얼마나 날 안다고 말을 섞으려고 그래, 나랑. 어? 그냥 지네들은 손님 오면은 그냥 어? 그냥 주고 안녕히 가서 하면 땡 뜬 거 뭐가 어쩌네 저쩌네 지네들이 뭔데 그런 얘기를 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13분이 됐네요. 예. 자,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합시다. 저는 올림픽만 노리고 와 있습니다. 저처럼 올림픽 노리지 마세요. 저는 어차피 날라가봤자 4천만 원이잖아. 먹으면 씨발 1억, 1, 2억 딸 수 있잖아. 그때. 뭔 소리인지 아시죠? 저는 그때 대출 받으려고 4천만 원. 예, 감사합니다. 올림픽! 도쿄! 난 도쿄만! 아시죠? 그 다큐멘터리. 그 진주만에서 실제 있었잖아요. 난 오직 도쿄만! 알죠? 그거? 그때 미국이 어떻게 전쟁 이겼잖아요. 그것 때문에 도쿄. 응? 도쿄 폭발 사건 아시죠? 난 도쿄 올림픽만 무조건 보고 간다. 4천만 원 때려 박는다. 15일 동안 하루에 200만 원씩 박는다. 이제 한 1,000만 원 정도 술도 먹고 밥도 먹어야 할 거 아니에요. 응? 그리고 3천만! 하루 200만 원 15일씩 3천만 원 때려 박는다. 과연 4천만 원이 다 날아갈 것인가? 본전이라 설 것인가? 1, 2억 건질 것인가? 올림픽! 감사합니다. 도쿄!